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기업은 바로 브로드콤입니다. ticker는 에이브이지오, 에이브이지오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보면서 와, 이 회사 정말 흥미롭다 이런 생각을 계속했어요. 특히 최근 주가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 않더라고요.
그렇죠. 지금 시장에 관심이 엄청나게 쏠리고 있죠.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오 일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삼백팔십오 달러를 넘었더라고요. 하루 만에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이게 중요한 게 오십이 주 신고가가 삼백팔십팔 달러 조금 넘는 수준이니까 정말 턱밑까지 추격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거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수준이죠. 이런 움직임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브로드콤 하면 음, 그냥 엄청 큰 반도체 회사 이 정도로만 막연하게 알고 계실 텐데 지금 이 정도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진짜 이유가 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그 뜨거운 열기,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에 근접했다는 건요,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 이걸 넘어서는 신호로 봐야 해요.
아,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가 있다.
그럼요. 시장이 이 기업의 과거 실적이 아니라 앞으로 벌어들일 미래 가치에 아주 강하게 베팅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기존의 천장을 뚫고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가려는 에너지가 정말 꽉 들어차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영역으로 가려는 에너지라 표현이 아주 와닿네요. 좋습니다. 그럼 가장 기본적인 프로필부터 차근차근 짚어보죠. 나스닥에 상장된 에이브이지오, 브로드컴. 정확히 어떤 회사인가요?
이게 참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어려운 회사예요. 보통은 반도체 회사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저도 그렇게만 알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그게 절반만 맞는 말이고요. 반도체라는 아주 강력한 하드웨어 엔진, 그리고 인프라 소프트웨어라는 또 다른 거대한 축, 이 두 가지를 모두 가진 기술 대기업이라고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글로벌 기술주 중에서도 아주 독특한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군요. 반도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가졌다. 와, 그럼 최근에 이렇게 강하게 주가가 오르는 건 어디서부터 시작된 힘일까요? 요즘 시장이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긴 하지만 그냥 시장 따라서 같이 올라가는 건 절대 아닐 테고요.
정확히 보셨어요. 이건 시장을 그저 따라가는 수준이 아니라 오히려 시장 전체를 이끌고 있는 움직임에 가깝습니다.
시장을 이끈다고요?
네. 이런 현상 뒤에는 보통 아주 강력한 펀더멘털의 변화라던가 아니면 산업 내에서의 독보적인 지위 같은 그런 근본적인 동력이 있기 마련이죠. 투자자들이 아, 여기 뭔가 있다고 확신하고 있다는 아주 분명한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뭔가가 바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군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뭐 하나같이 브로드컴을 에이아이 붐의 핵심 수혜주라고 지목하고 있네요.
맞습니다.
그런데 좀 궁금한 게 에이아이 수혜주 하면 보통은 엔비디아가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모두가 아는 그 이름. 브로드컴은 엔비디아랑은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바로 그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브로드컴은요, 현재 기술 패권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핵심 자산이면서 동시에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의 가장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에요.
네.
하지만 엔비디아와는 결이 좀 다릅니다. 비유를 하자면 엔비디아가 무대 위에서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는 슈퍼스타라면요.
모두가 환호하는 그런 슈퍼스타.
그렇죠. 브로드컴은 그 무대 뒤에서 조용히 전체 시스템을 움직이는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진짜 실세에 가깝다고 할까요?
와, 무대 뒤에 진짜 실세라니. 표현이 아주 흥미롭네요. 그럼 그 실세의 힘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브로드컴의 속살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 자료에서 이 회사를 초고성장 우량주라고 표현하던데 사실 성장주랑 우량주는 조금 다른 개념이잖아요. 어떻게 이 두 가지 상반된 타이틀을 모두 가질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브로드컴의 독점력을 아주 잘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보통은 둘 중 하나만 가지기도 정말 힘든데 말이죠.
그렇죠.
그 힘의 원천을 보려면 다른 거 볼 필요 없이 수익성 지표를 딱 보면 됩니다. 자료를 보면 지난 오 년간 평균 자기자본 이익률, 그러니까 알오이가 무려 삼십 점 육팔 퍼센트에 달하고요.
잠깐만요. 삼십 점 육팔 퍼센트요?
네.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더 높습니다. 삼십삼 점 이구 퍼센트예요.
와, 알오이랑 영업이익률이 둘 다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요? 이건 뭐 거의 돈을 찍어내는 수준 아닌가요? 일반 제조업에서는 정말 상상도 못할 숫자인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엄청난 마진이 가능한 겁니까? 경쟁사들이 감히 넘보지 못하는 비밀병기 같은 거라도 있는 건가요?
비밀병기라는 표현이 정말 딱 맞네요. 그게 바로 압도적인 기술적 그리고 사업적 해자, moat입니다. 해자라는 게 성을 지키는 연못이잖아요.
네네.
다른 기업들이 감히 흉내낼 수 없는 독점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품 가격을 남들이 정해주는 대로 따르는 게 아니라 스스로 결정하는 강력한 가격 결정력, 즉 pricing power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 가격 결정력.
네. 경쟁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아예 시장의 규칙을 만드는 플레이어라는 뜻이죠. 투입한 자본으로 엄청나게 효율적으로 이익을 뽑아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그 독점력의 구체적인 예시가 바로 자료에 나온 주문형 반도체, 그러니까 ASIC 시장에서의 지배력이군요. 구글의 티피유나 메타의 자체 칩 개발을 도와주면서 이 분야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요?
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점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이 에이에스아이씨와 우리가 잘 아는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근본적으로 어떻게 다른가 하는 점이죠.
네, 그게 저도 궁금했어요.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뭐든지 다 잘하는, 그러니까 여러 작업을 두루 잘 처리하는 범용 반도체라면요.
아, 비유하자면 어떤 운동이든 다 평균 이상으로 잘하는 십 종 경기 선수 같은 거군요.
와, 정확한 비유입니다. 딱 그거예요. 그에 비해 브로드컴이 만드는 에이에스아이씨는요. 특정 작업, 예를 들어 구글의 에이아이 연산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에만 모든 것을 쏟아붓도록 설계된 맞춤형 반도체입니다.
맞춤형.
네, 말하자면 백 미터 달리기 전문 선수 같은 거죠. 오직 달리기 하나만 보고 훈련하는.
와, 비유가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범용성과 특화성의 차이, 십 종 경기 선수와 백 미터 달리기 선수라.
맞습니다. 그래서 구글 검색이나 메타의 추천 알고리즘처럼 똑같은 특정 작업을 정말 무한 반복해야 하는 환경에서는요. 이 전문 선수인 에이에스아이씨가 십 종 경기 선수인 지피유보다 성능은 훨씬 좋고 전기는 훨씬 덜 먹을 수밖에 없어요.
아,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군요.
그렇죠. 바로 이 지점 때문에 구글이나 메타 같은 빅테크 기업들이 왜 그렇게 자체 칩 개발에 목을 매는지, 그리고 왜 그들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가 바로 브로드컴인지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브로드컴을 에이아이 붐의 숨겨진 최대 수혜자라고 부르는 거고요. 스포트라이트는 엔비디아가 받지만 뒤에서는 브로드컴이 조용히 웃고 있는 거죠.
이야, 숨겨진 최대 수혜자라는 말이 이제 확 와닿습니다. 그런데 독점력만 해도 정말 대단한데 여기에 미래 성장성까지 더해진다는 거잖아요. 자료에 나온 숫자를 보니까 예상 매출 성장률이 거의 삼십오 퍼센트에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 성장률은 무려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던데요.
네, 사십구 점 팔구 퍼센트죠.
아니, 이미 이렇게 잘 버는 회사가 앞으로 성장세가 더 가팔라진다는 거잖아요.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네, 보통 연성장률 십오 퍼센트만 넘어도 시장에서는 고성장주라고 쳐주는데 오십 퍼센트는 정말 경이로운 수준이죠.
정말 그렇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엄청난 성장의 동력이 다른 어디도 아닌 바로 에이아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에이아이 관련 반도체 매출이요, 전년 대비 무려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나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거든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요?
네. 에이아이가 단순한 테마가 아니라 브로드컴의 실적을 직접적으로 견인하는 가장 핵심적인 엔진이라는 게 명확히 보이는 부분입니다.
정말 엄청난 성장성이네요. 그런데 이렇게 독점력도 있고 성장성도 확실하다면 당연히 시장에서는 이미 그 가치를 다 반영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그래서 지금 사도 괜찮은 가격인가 하는 문제로 넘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거의 백 배에 가깝던데 구십팔 점 삼오 배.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닌가요? 솔직히 저 이 숫자만 보고는 억소리가 나면서 거품이라는 생각부터 들었거든요.
아주 합리적인 의문이시고 사실 오늘 분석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이알 구십팔 배라는 숫자는요, 분명히 동종업계 평균인 오십 배대나 산업 평균인 삼십 배대에 비하면 월등히 높습니다. 숫자만 딱 놓고 보면 매우 비싸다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렇죠. 만약에 시장 기대만큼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지 못하면 그 높은 기대감이 한 번에 꺼지면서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는 위험한 숫자 아닐까요?
물론 그런 위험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료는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어요. 이걸 단순히 비싸다라고만 볼 게 아니라 시장이 브로드컴의 폭발적인 미래 성장에 대해 미리 값을 지불하는 성장주 프리미엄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성장주 프리미엄이요?
네. 그러니까 현재 벌어들이는 이익이 아니라 이, 삼 년 뒤에 에이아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했을 때 벌어들일 훨씬 더 큰 이익을 현재 가치로 끌어와서 가격을 매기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피에스 성장률을 생각하면 현재의 높은 피이알이 어느 정도는 합리화될 수 있다는 분석인 거죠.
아, 미래의 가치를 현재에 반영하는 프리미엄이다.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그 미래 가치를 예측한다는 게 정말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꽤 엇갈리는 것 같던데요.
맞습니다.
어떤 분석가는 공정가치를 삼백 달러 정도로 보면서 지금은 명백히 고평가다 이렇게 주장하는 반면에 다른 쪽에서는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 가까이 제시하면서 오히려 아직 오 퍼센트 넘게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이렇게 분석가들의 목표 주가 편차가 크다는 것 그 자체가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게 왜 중요한가요?
이건 브로드컴의 미래를 놓고 시장의 해석이 아직 한 방향으로 정해지지 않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지금은 너무 비싸다는 쪽과 아니다, 더 갈 수 있다는 쪽의 논쟁이 아주 치열하고 역동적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증거죠. 시장이 살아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알겠습니다. 펀더멘털과 valuation 논쟁까지 들어보니까 이 기업이 더 흥미진진해지네요. 그럼 이제 시야를 좀 더 넓혀보죠. 지금까지는 브로드컴이라는 회사 자체의 강점을 봤다면 이제 이 회사가 속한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에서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건가요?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면 브로드컴은 단순한 붙음 회사가 절대 아닙니다. 글로벌 에이아이 인프라 생태계에 없어서는 안 될 연결고리, 좀 어려운 말로 linchpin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Linchpin이요?
네, 마차바퀴가 빠지지 않게 고정하는 핵심 핀을 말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ASIC 사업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구글이나 메타 같은 거대 클라우드 기업들이 엔비디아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라고 하잖아요.
네, 자체 칩을 만들려고 하죠.
바로 그럴 때 그 맞춤형 칩에 대한 수요를 가장 직접적으로 흡수하는 게 바로 브로드컴이니까요. 이건 엔비디아와는 아예 다른 운동장에서 독자적인 경쟁 우위를 갖는 셈입니다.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사업도 시너지를 낸다고요?
최근에 아주 시끄러웠던 인수죠. 브이엠웨어 인수가 바로 그 예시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브로드컴을 다른 평범한 반도체 회사들과 완전히 구분짓는 아주 특별한 특징이에요.
어떤 점에서 그런가요?
강력한 하드웨어, 즉 반도체와 가상화 시장을 지배하는 소프트웨어, 브이엠웨어를 묶어서 통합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건 정말 엄청난 강점입니다. 고객사 입장에서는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따로따로 사서 고생할 필요 없이 브로드컴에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아, 편의성이 높아지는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고객들을 브로드컴 생태계 안에 아주 단단히 묶어두는 lock-in 효과를 만들 수 있고요. 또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결합해서 팔면서 추가적인 이익을 만들어낼 수도 있죠.
기업 내부의 힘뿐만 아니라 외부 환경, 특히 시장에 돈이 얼마나 풀렸는지 같은 유동성 환경도 브로드컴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분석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유동성 랠리라는 표현이 나오던데요.
네, 이건 주식시장의 또 다른 아주 중요한 측면이죠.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시장에 돈이 없으면 주가가 오르기 힘드니까요.
그렇죠. 돈이 돌아야죠.
맞습니다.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점 커지면서 시장에 돈이 풀리게 되면 그 자금은 보통 성장성이 가장 높은 기술주로 몰리게 됩니다. 그런데 브로드컴은 기술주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선두주자 중 하나로서 이런 유동성 확대 국면에서 수급적으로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분석입니다.
아, 펀더멘털도 좋은데 돈까지 몰려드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
바로 그거죠. 최고의 환경이 조성되고 있는 셈입니다.
와, 이야기를 들을수록 정말 대단한데요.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지금 브로드컴은 세 가지 강력한 엔진이 동시에 그것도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개별적으로도 아주 강력한 세 개의 엔진이 서로가 서로를 밀어주고 끌어주면서 엄청난 시너지를 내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 있다는 게 바로 핵심적인 진단입니다.
그 세 가지 엔진 하나씩 짚어주시죠.
첫 번째 엔진은 역시 펀더멘털이죠. 뭐니 뭐니 해도 기업의 근본이니까요. 에이아이 에이에스아이식스유가 폭발하면서 예상 실적이 가파르게 증가하는 가장 근본적인 힘입니다.
네, 실적이 뒷받침되는 성장.
그리고 이 강력한 펀더멘털이 두 번째 엔진인 수급에 불을 붙입니다. 눈에 보이는 실적 기대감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극도로 낙관적으로 만들고요. 이게 시장의 돈을 마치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거죠.
아, 펀더멘털이 수급을 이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엔진이 바로 기술적 분석, 즉 차트의 힘입니다. 이 강력한 매수세가 주가를 사상 최고가 근처로 밀어 올리면서 완벽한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잖아요. 이게 다시 어? 더 오를 것 같은데? 라는 신호가 되어서 더 많은 매수세를 불러오는 겁니다.
와,
펀더멘털, 수급, 기술적 분석 이 세 가지가 서로가 서로의 원인이자 결과가 되면서 완벽하게 맞물려 돌아가는 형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강력한 선순환 구조네요. 듣기만 해도 힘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최종적으로 이 상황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관점을 갖는 게 가장 현명할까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앞서 우리가 계속 나눴던 이야기처럼 높은 피이알로 인한 가격 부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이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네, valuation 부담.
두 가지 매력을 모두 가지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장기 투자자에게는 에이아이 시대의 흔들림 없는 인프라 공급자라는 아주 단단한 신뢰를 주고요. 또 단기 투자자에게는 현재의 이 강력한 상승 모멘텀을 활용한 투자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는 그런 종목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서 브로드컴이라는 기업의 정말 여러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단순한 반도체 회사가 아니었네요. 특히 저는 브로드컴의 맞춤형 반도체 ASIC 접근법과 엔비디아의 범용 지피유 접근법 사이의 그 묘묘한 긴장과 공존 관계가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네, 앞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향방을 갈 중요한 경쟁 구도죠.
맞아요. 오늘 이 내용을 들으신 여러분들은 앞으로 에이아이 산업 뉴스를 보실 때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는 건 어떨까요? 과연 미래의 에이아이 컴퓨팅은 엔비디아처럼 하나의 표준화된 솔루션이 시장을 통일하게 될까요? 아니면 구글, 메타, 아마존처럼 각자의 목적에 맞는 수많은 맞춤형 칩으로 세상이 분화될까요? 브로드컴의 미래는 어쩌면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에 달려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